이제 구체적인 사례로 들어갑니다. 자, 네트워크가 처음이라서 저는 안 되는 것 같아요. 나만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죠. 네트워크가 처음이라서 안 된다는 얘기는 진짜 제 경험이 많은 저의 입장에서 보면 아닙니다. 그건 왜냐면은 처음이기 때문에 될 확률이 훨씬 높아요. 왜냐면 저처럼 이제 많이 해봤던 사람들, 그리고 또 오랜 기간 동안 했던 사람들, 저 말고도 여기 애터미에 여기저기에서 뭐 몇 년 몇 년 하고 들어오신 분들, 기라성 같은 분들 무지 많아요. 그러니까 이력만 23년, 뭐 10몇 년, 뭐 아미 출신이다 뭐다 그러고 막 그리고 뭐 그러신 분들 많죠. 그러니까 그분들은 네트워크 갖다가 잘못 배운 것도 있고요. 시스템을 제대로 모르고 하시는 분들이 거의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흉내만 A스텝의 그 <laughs> 대가리만 알아가지고 그저 꿈결명초 그거 너나 이렇게 강의하시고 그걸 실질적으로 행동으로는 안 하시면서 그러신 분들도 무지 많고, 또 여기저기 네트워크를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 사람들이 어떤 게 있냐면은 기본에 입각해서 하는 거는 이미 옛날에 다 했다고 자기간은 착각을 하고, 주로 꾀 내지는 재주, 말재주 뭐 이런 거 그냥, 그리고 머릿속에서 주판알이 먼저 돌아갑니다. 이게 진정성인 사업인데 주판알부터 돌아가니까는 그 카드 한도 있는 사람, 이렇게 사람을 사람으로 보는 게 아니고 카드 한도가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이 이런 식으로 자꾸만 잔재주 내지는 잔머리 뭐 이런 것 쪽으로만 굴러가요. 그러니까 오히려 순수하게 네트워크가 처음인 사람들이 제대로만 하면, 그러니까 기본에 처음에 입각해서 제대로만 하면은 성공할 확률이 훨씬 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높아요. 그래서 그 단적인 예가 저희가 아자 줌 연합 미팅을 6월 13일서부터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6개월이 이제 6개월, 만 6개월 됐네요, 이제. 근데 지금 이 시점으로 보면 6개월 조금 안 되네요. 근데 거기에 7월 2일 날 들어오신 분, 7월 초에 들어오시는 네트워크의 내자도 모르고 이걸 처음 듣고 오신 분이 그 어렵다는 그 우리 저 인식반, 예비반, 인식반, 자세반, 행동반까지 7월 초에 들어오신 분들이 행동반까지 지금 들어와 있는 분들이 10명이 넘어요. 에이전트죠? 에이전트들 다. 그런데도 행동반에 10년 하신 분들하고 같이 앉아서 본부장 뭐 이런 분들하고 같이 앉아갖고 오히려 그분들이 더 잘합니다. 더 잘한다는 건 좀 어폐가 있지만은 저 안에 그냥 뭐 자신감 있게. 근데 그분들이 이론을 모르냐? 이게 시스템에 그걸 모르냐? 시스템도 훨씬 더 잘 이해하고 있어요. 10년 하신 분이 더 국장급 되시고 막 이러신 분들이 더 어려운 게 뭐냐면 옛날에 그거를 그 기억에서 지우고 습관을 지워버리는 작업이 더 힘들어요. 지우고 다시 안 치려니까.
근데 그 중에 국장님들 뭐 6년 7년 하신 분들 중에는 아하, 그동안 6년 7년 하면서도 고민했던 부분이, 고민하고 내가 안 되는 이유를 찾던 부분이 시스템, 아자 시스템을 통해서 확 깨지니까 그때부터 변신이 돼가지고 지금 뭐 앞으로 1년도 안 돼서 1년도 안 돼서 월천떼기 된다. 월 1,000만 원 그룹에 들어간다. 200도 못 받던 분들이, 200은 뭐야, 그냥 오토팜에서도 유지 못하던 분들이 지금 월천이 눈앞에 와 있다고 그러고 지금 얘기하시는 분들 무지 많습니다. 그게 시스템이 그 5, 6년 동안 하면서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하면서 뭔가를 찾던 분들이 오아시스 같은 거를 찾았기 때문에 그런 현상들이 여기저기서 어마어마하게 일어나. 제 책이 지금 6천 권을 만들었는데 5천 권이 넘어나갔, 아니, 5,600권 정도 나가서 지금 400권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만큼 책을 보고 열심히 공부하시고 책을 10번 읽었다는 분, 유튜브를 갖다가 뭐 그렇게 많이 봤다는 분, 반복 시청을 그렇게 했다는 분들이 알아서 줌미팅에 들어와 있는 분도 있지만은 각자가 알아서 독립해서 하시는 분들도 무지 많고요. 특히 아자줌 연합 미팅에서는 그런 분들이 같이 공명을 이뤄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훨씬 더 효과가 빠르죠. 그러니까 아마 내년 이맘때쯤 되면은 아마 어마어마한 성공자들이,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성공자들이 어마어마하게 양산되리라고 이미 거기 있는 구성원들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자신감도 있고 이미 봤어요. 이건 아, 된다 하는 거를 갖다가 여태까지는 아, 이걸로 될까? 그런데 확신을 이제 실체를 봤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절대로 바뀔 수가 없어요. 자, 보세요. 이거 제가 준비를 했는데, 자, 이 판을 갖다가 제가 이 강의를 시작하기 처음서부터 제가 <laughs> 다이소에 가서 3,000원짜리 하나 사가지고 와서 유성 매직으로 쓴 겁니다. 이거 지워지지도 않아요. 유성 매직으로. 그래서 이렇게 한 거는 제가 이 판을 갖다가 만들겠다는 그 결의를 저 나름대로 그거 한 개가 올 1월 1일입니다. 1월 1일 날 이걸 가지고 이 판을 갖다가 만들어서 여기에 초대를 하고 이렇게 굴러가게끔 내가 혼자지만 한번 해보겠다. 1월 1일부터 이걸 만들어 갖고 여태까지 이렇게 했는데 이 판이 지금 이루어졌습니다. 1년도 안 돼서. 그래서 지금 아자줌 연합 미팅, 글로벌 아자줌 연합 미팅에서 이 판이 그대로 실행되어 있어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자, 여기 내가 하는 성공의 8단계 있지 않습니까? 내가 하는 겁니다. 꿈 내가 하지 남의 꿈을 내가 왜 꿔줍니까? 내 꿈 내 꿈꾸기도 바빠 죽겠는데. 그러니까 꿈, 결단. 그래서 내 명단 작성하는지 남의 명단 작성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초대해야죠. 내가 초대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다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애터미 NI입니다. 이거 어떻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더라도 다 2단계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하다 보면은 아, 이걸 모르고 했는데도 이렇게 가는구나. 그러니까 이 덱스 예거가 대단한 사람이죠. 대단하네. 그거를 50년 전에 어떻게 5, 60년 전에 이거를 갖다가 딱 순서를 이렇게 만들어서, 그건 천재적인 그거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지금 기초사업 설명 지금 줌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줌에서 기초사업 설명 뭐 이거를 갖다가 one day 세미나에서 안 합니까? 굿모닝도 사실은 그 굿모닝도 그런 일환이거든요. 그 one day 세미나에서 OM 기초사업 설명을 다 합니다. 마케팅 플랜도 같이 합니다. 거기서. 그 제품도 나오지 않습니까? 이거 본사에서 이것까지 이제 줌 시대가 되니까 이것까지 마련해서 원서버로 전 세계로 그냥 동타임에 그렇게 나가버리는데, 이걸 옛날 그 줌 시대 전에는, 코로나 전에는 이게 회사에서 어떻게 전 센터, 그래서 센터에 천 몇백 개 센터에다 그걸 했는데 되는 데도 있고 이런 게 있는 데도 있고, 강사가 없어요. 강사를 초빙하지 않나. 그리고 처단하네. 이게 이루어지지 않았으니까 초대할 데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1박 2일 내지는 그냥 one day 세미나 그거에다만 하고 초대할 손님 없으면 안 가고, 그리고 1박 2일은 꼭 가라고 그랬으니까 그것만 그냥 한 번도 안 빠지면 성공한다니까 그것만 믿고 그렇게 다니고 그러셨잖아요. 그러니까 자, 이게 지금은 줌에서 회사 본사에서 하는 게 있는데 제가 왜 만들어요? 회사에서 얼마나 잘하시는데. 이건 제가 만들면 없으니까 제가 만들려고 그랬었는데, 그래서 뭐 김지은 사장 뭐 해가지고 젊은 여성분이 나와서 사업 설명 탁 한 게 조회수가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렇게 했는데 지금 줌 시대가 되니까 그럴 필요성이 없어졌어요. 본사에서 하는 것만큼 공신력 있고 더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더 정확한 정보고 확실한 최신 정보고. 이거 본사에서 줌으로 하니까 이게 다 그냥 완샷에 다 돼버렸어요. 자, 그러면 요거 센터 미팅, 이건 자기가 하는 겁니다. 전 강의해주면 여러분들이 그거에서 느낀 바가 있으시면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센터 미팅 들어왔는데 이 센터 미팅을 지금 글로벌 아자줌 연합 미팅에서 실체를 보여주고 각 조별로 돌아가면서 어마어마하게 잘 돌아가고 있어요. 제가 낄 자리가 없을 정도로 이제는 하산해야 되겠다 할 정도로 저보다 더 잘합니다. 그게 복제의 힘이거든요. 저보다도 더 젊으신 분들이고 더 머리가 확 돌아가고 하시는 분들이고, 느낌이 딱 오고 필이 딱 오니까 그때부터 저부터 날아다니는 분이 한 지금 전체 한 500명 잡아야 되거든요. 500명 잡아야 되는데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들이 100명 가까이 돼요. 사회 보시는 분들 이렇게 하시는 거, 진행하시는 거 이미 알고 하시는 거예요. 제대로. 그러니까 이게 실체가 더 이상 있습니까? 근데 여기서 지금 거론하고 있는 지금 애터미 캐스넷에서 하는 게 요거 부분입니다. 이런 것들이 움직이는 이 하드웨어들이 움직이려면은 이 진짜 그거에 진짜 주 뇌 역할을 하는 이거죠.
네트워크의 유래 원천, 그 다음에 개념 5하고 그 다음에 원칙 5, 그 부분입니다. 그 부분을 알아야지 이게 제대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 부분을 다시 정리해서 지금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갖다가 오, 그런 게 있었어요? 아직도 모르시는 분 많거든요. 글로벌 아자줌 연합 미팅, 그 다음에 월, 화, 수, 목, 금, 토 2시에 <clears throat> 2시에 데이트라는 이름으로 하거든요. 그 여러분들이 알아서 찾아서 들어오세요. 제가 여기 제 강의 중에 몇 번 그 루트 경로를 갖다가 해줬는데, 그거 찾아서 어떻게 해서든 찾아서 들어오는 것도 공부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시면은 느낌만, 아, 이거 하면 시스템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시스템인가 보다 그러고 찾던 분들이 들어왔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든지 들어와서라도 아, 이거였는데 몰랐구나 진짜, 아, 난 진짜 허송세월 했네. 금방 느끼게 될 것입니다. 네트워크가 처음이면은 오히려 더 물든 사람보다 훨씬 그 직급 도전이나 이런 거에 물들어서 one way식 교육 있죠. one way식 교육에 그냥 해갖고 맨날 졸고 앉아 있더라도 하는 사람은 하는 사람들은 나는 오늘 또 뭔 얘기를 할까? 듣는 사람은 듣는 사람대로 오늘은 또 저 얘기, 저 꼭지가 저 얘기니까 저렇게 얘기하겠네. 다 알고 졸고 들어요. 그런 one way식 아닙니다. 각성을 서로 간에 각성이 되고 이런 토론식 방식의, 이건 자기 주도적인 역할로 사업이 돼야 되기 때문에 다 스피치에 의해서 일어나는 토론식으로 하는 게 아자줌의 기본적인 요체거든요. 그러니까 네트워크가 처음이라는 얘기는 큰 장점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자꾸만 그렇게 자승자박하거나 자기를 비하하는 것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자, 두 번째 예는 사업의 사자도 몰라요. 전 전업주부 출신이라서 난 진짜 사업의 업자도 모릅니다. 그리고 아우 두렵고 어렵고 힘들어요. 근데 아이러니컬하게도 뭐냐면 전 세계 네트워크, 특히 딴 건 저희가 알 필요 없습니다. 뭐 저희가 지금 하는 게 애터미인데 뭐 딴 건 뭐 이렇게 다 알 필요도 없고 저처럼 이렇게 이것저것 다 해보거나 그래서 그렇게 느끼실 거 없고요. 암웨이하고 애터미만 뭐 one two기 때문에 그런 거가 아니고요. 전 세계적으로도 생필품으로 하는 거는 그래도 좀 제대로 생필품으로 하는 데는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암웨이하고 애터미밖에 없어요. 전 세계적으로도. 그러니까 생필품에 맞춰서 최적화된 시스템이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60년 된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는 전업주부가 요 암웨이하고 애터미가 같은 성격을 갖고 지금 1, 2를 다투면서 이제 그게 뭐 보나마나 이제 글로벌로도 이제 역산이 되겠지만은 조만간에. 근데 그게 되는 그거는 뭐냐면은 거기에서 찾을 수 있는 공통점은 뭐냐면은 전업주부들이 암웨이나 우리 이 애터미에서는 전업주부 성공자들의 60%가 넘습니다. 우리는 아마 70%도 넘을걸요.
그러니까는 전업주부기 때문에 나는 몰라요 이가 아닙니다. 전업주부들은 이미 기초는 다 돼 있어요. 수세미를 뭐 안 써봤어요. 휴지를 어떻게 쓰면 절약하고 어떻게 쓰면 뭐 나름대로 다 전업주부 20년 30년 하면서 이미 아주 도 같은 사람들이거든요. 사실은 그거 뭐 도가 트라고 누가 고사를 지내지도 않았는데 본인이 어차피 여자로 태어나서 어떻게 우리나라 같은 뭐 이런 유교권적인 나라에서 하다 보니까는 그렇게 해서 거의 도사들이 다 된 거죠. 그러니까 기본은 다 깔려 있는 거예요. 제품 뭐 이렇게 유달리 더 공부할 거 없어요. 자기가 여태껏 썼던 거하고 지금 애터미에서 나온 거를 갖다가 비교해서 이게 진짜 좋네, 가격 대비 품질 대비 진짜 좋네, 그것만 느끼면 돼요. 그 성분이 뭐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고 뭐가 어쩌고 저쩌고 그거 알면 뭐 합니까? 기억도 못할 뿐더러 전달도 못해요. 듣는 사람도 몰라요. 그건 별 의미가 없는데, 진짜로 내가 써봤더니 그 지인은 내가 써봤더니 좋다는 게 제일 좋은 거지 뭐 거기에 히알루론산 뭐 어려운 얘기들이 막 들어가는 게 좋은 게 아니거든요. 내가 써봤더니 진짜 좋았거든. 이래서 나 관절염 심했는데 터마신 먹고 뭐 예를 들어서 나 절고 다니던 거 알잖아. 근데 지금 4개월 먹었는데 지금 내가 이러고 뛰어다닌다니까. 그것처럼 머리가 없던 사람이 머리가 났어. 뭐 꼭 보여주지 않아도 얘기만 하더라도 지인의 얘기니까 제가 나갖고 뭐 저 사기치겠어? 뭐 요까지 물건 가지고 무슨 사기치겠어? 그게 믿음이란 게 깔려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인 아니겠어요? 그렇게 전달하는 겁니다. 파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해서 전업주부들이 제일 유리한 게 이거라서 성공자도 제일 많이 나오는 거니까 나는 뭐 저 사업의 사자도 몰라요. 이건 지금부터 배우시면 모르기 때문에 오히려 배우기가 편합니다. 저희처럼 사업을 대학 졸업하고 그냥 바로 SK 들어가서 그 사업이라는 종합, 우리는 또 종합무역상사라 종합사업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업에 별의별 업종을 다 겪어본 사람들, 제 하청업체들이 다 별의별 업종들이니까 그 업체들을 갖다 다 그 뭐 관리를 하고 뭐 하려면은 다 간접 경험이라도 직간접으로 다 경험해 본 사람은 너무 많이 알아서 달인데, 전업주부는 너무 또 단순하기 때문에 모른다고 얘기하시는데 오히려 네트워크 사업은 단순한 사업이에요. 단무지 정신으로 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유리한 겁니다. 근데 또 왜 안 돼? 왜 안 돼 나는? 자신감이 없어? 뭐 등등. 이건 시스템을 타지를 못해서 그래요. 시스템을 타면은 시스템대로만 하면 된다는데 어느 순간부터 자기가 그래? 내가 전업주부였는데 이게 큰 장점이네. 난 이제 요거만 돌아가는 이 시스템의 골자만 제대로 내가 습득해서 내가 습관화시키면 되겠네 하는 그 확신이 드는 때가 빨리 옵니다. 전업주부일수록. 스피치도 또 빨리 하게 돼요. 왜? 아는 게 워낙 많으니까. 이 생필품에 대해서는 전업주부 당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에 대한 성찰이 완전히 좋은 장점을 갖다 단점으로 생각하고 있었고, 그리고 자꾸만 자기를 비하시키고, 그리고 자신감을 떨어뜨리는 거를 자기 스스로 하고 있었어요. 그럼 되겠습니까, 그게? 그래서 안 되는 겁니다. 자, 왜 오늘은 왜 나만 안 될까의 부제를 가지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는 전업주부이기 때문에 아니다? 아니다. 전업주부이기 때문에 나는 성공 확률이 누구보다도 더 확실하다. 나는 단순하기 때문에 시스템대로 하겠다. 절대로 그런 사기꾼 같은 사람들 이렇게 와가지고 뭐 이런 거 안 넘어가겠다. 난 단순하니까 단순하게 반복만 하면 성공한다. 제대로 알고. 근데 제대로 알고가 빠졌죠. 그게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이 유튜브를 해가지고 저 혼자 나와서 지금 5,000명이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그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세 번째, 하나의 또 예를 또 들게요. 두 줄 바이너리라서 쉽게 생각했는데 갈수록 어렵다. 이게 이런 얘기가 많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두 줄이기 때문에 여섯 줄 안에 아미처럼 여섯 줄을 해야 되고 두 줄도 힘들어 죽겠는데 여섯, 걔네들은 그 완전 뭐 같죠? 이렇게 성인 같죠? 근데 두 줄이니까 너무 또 쉽게 생각하고 두 줄도 또 옛날에 다 뭐 대실적이라고 그래서 뭐 이렇게 달아주니까 나 한 줄만 너무 쉽게 생각들 해서 그 늪에 빠지면은 그냥 그 다음서부터는 어떤 병이 드냐면은 가만히 병이 들어요. 그래갖고 대실적도 이렇게 만들어줬지. 난 소실적 하나 하는데도 낑낑거려. 근데 거기에 또 뭐 PB를 쏴주고 너 카드 얼마만 이렇게 붙여서 하니까 아주 어떻게 보면 가장 쉽게 가는 방법만 했기 때문에 조금만 어려운 거 도전조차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쉬운 것만 했던 사람들은 조금만 어려운 거, 뭐 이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야. 근데 조금 어려운 일도 나는 못해. 이렇게 돼버리거든요. 카드 긁는 것처럼 쉬운 거 어딨어요? 그거 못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몇 번만 누르면 되는데. 그래서 한두 번만 해보면 그거 금방 하는데. 그거는 네트워크 사업이 아니죠. 그러니까는 너무 쉽게 생각했다고 하는 부분 때문에 어려워진 겁니다. 이 역시도 뭐냐면은 복제에 실패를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나의 자신이 그런 식으로 물든 사람이 복제해봐야 다 그런 사람 그런 사람 나오는데, 그러다가 카드 한도 떨어지고 에이 물건만 쌓이고 난 이거 아니네. 아유 이용당한 것 같아. 그러고 없어져. 또 대실적으로 어느 정도 쭉 내려갔는데 그게 아무리 1억만 PB가 나오고 뭐가 나오면 뭐합니까? 이쪽에서 맞아줘야지 뭘 되는데 이쪽은 됐다가 또 없어지고 또 없어지고 온팽이 하나만 나온다고 그런 얘기해서 온팽이 나오기만 기다렸는데 온팽이가 미쳤습니까? 딱 와서 보는데 상황 보니까 이건 뭐 보니까 뭐 제대로 교육시키는 것도 없고 자기가 다 성인들이니까 온팽이일수록 이건 아니네. 이렇게 엉성한 이런 판에서 뭐 센터장이라고 나가서 뭐 이렇게 뭐 강의라고 하는데 맨날 천편일률적인 얘기, 그 뭐 옛날 구닥다리 같은 얘기나 이렇게 해대고 하는데 그분이 여기 남아 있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참신하다는 얘기가 아니고 제대로 여기 나름대로 네트워크가 60년 된 네트워크가 나름대로 아주 정갈하게, 아, 나부터 바뀌어야 되겠구나. 나부터도 절에 가면 절의 법도를 따르랬다고 거기에 맞춰서 바꾸는 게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이렇게 타당성이 스스로가 온팽일수록 그게 판단이 더 빠르거든요. 아니면 떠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내가 처음부터 잘못 배웠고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너무 또 쉽게 생각했기 때문에 갈수록 어려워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처음에 시스템을 제대로 안 하면 처음 이제 습득하는 과정에서 안 하던 걸 갖다가 하려니까 조금 어려운 거 있죠. 근데 기본에 그것만 되면은, 그래서 저희 아자줌 연합 미팅에서 이렇게 해보니까 7월 초에 들어왔던 분들이 한두 달 만에 오히려 5년, 10년 한 사람보다도 시스템적인 거는 확실히 더 마인드가 잡혀 있으니까는 속도가 무지 빨라요. 자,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고요. 자, 그리고 또 얘기하기는 싫지만은 뭐 또 반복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직급도전 문화 있지 않습니까? 처음부터 잘못된 습관을 갖다가 잘못 배우고 잘못된 인식과 개념 또 그리고 잘못된 그거로 인해서 습관이 그렇게 배제된 거를 갖다가 다시 요 새로운 시스템에 맞춰서 하는 게 아까 얘기했듯이 그냥 4, 5개월 전에 처음 네트워크를 처음 소개받고 애터미라는 거를 소개받고 들어와서 한 사람보다도 5년, 10년 한 사람이 더 어려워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는 여기서 이제 지금 전국적으로 그런 부분이 많아서, 자, 저희 아자줌 연합 미팅, 그 글로벌 아자줌 연합 미팅 지금 들어가는 실체를 갖다가 같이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런 얘기 할 거예요. 이게 복제 사업이니까 나만 하는 게 아니고 내가 파트너를 갖다가 두 명, 두 명씩 이렇게 해서 성공을 시키지 않으면은 직급 더 올라갈 게 없으니까 맨날 후원수당만 받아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직급수당까지 같이 동반해서 받아야지 뭐 직급 상승이라는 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실제 수익이 높아지는 거 아니에요. 결국엔 사람을 갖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런 지금의 줌 미팅 안 돌아가는데 어디 있습니까? 줌만 열기만 하면 다 돌아가는데. 근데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지금도 하긴 하는데 이런 자문자답 스스로 그것 때문에 고민 많으신 분 많을 거예요. 초대를 해야 되겠는데 우리 줌 미팅에 초대를 해서 성공할까? 또 그 얘기가 그 얘기인데 초대하기가 두렵다. 그거 초대할 데가 없다, 솔직히. 그 다음에 또 더 나가서는 초대할 수가 없다. 오면은 우리 또 스폰서가 또 붙잡고 또 새 사람 왔으니까 또 막 이렇게 해갖고 또 카드 또 얘기 또 이제 은연중에 또 이렇게 그냥 그렇게 유도할 거고. 그러니까 괜히 아유 초대하기 두렵다, 초대할 데가 없다, 초대해도 초대할 수가 없다. 그런 게 없어서, 시스템이 없어서 결국엔 시스템으로 귀결이 됩니다. 그러니까는 <clears throat> 온팽이가 와도 그 사람이 바보입니까? 아, 이 사람이 나를 벌써부터 뭐 카드 얘기를 하네. 아이고, 웃기네 정말. 온팽이일수록 그게 빨라요. 그러니까는 제대로 온팽이를 초대를 하더라도 시스템이 받쳐주지 않으면 초대를 못합니다. 근데 이 사업은 꿈결 명초, 명랑작전까지는 정적으로 들어가요. 근데 초대서부터는 실질적인 그게 들어가야 돼. 초대에 모든 게 걸려있고 근데 초대할 데가 없어요. 사업이 될 수가 없죠. 초대하기가 두려워. 두려우면은 시스템이라는 거 곧 스폰서를 얘기하는 건데, 그 스폰서가 그 시스템을 주지 않으니까, 근데 그 사람도 시스템을 몰라. 맨날 그냥 그 카드 얘기나, 그 은연 중에 그런 얘기나 해갖고 그런 쪽으로 몰아가게 일단 가봐야 합니다. 이따 소리나 했었고, 그런 것 같으니까는 두려워서 못 하거든요. 두려워서 초대할 수가 없어. 초대를 해야지만이 성공하는 사업인데 초대할 데가 없거나 초대할 시스템이 없거나 초대하기가 두려워. 근데 뭘 사업이 되길 바래요? 될 수가 없죠. 구조적으로 안 됩니다, 그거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시스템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고 그걸 줌으로 하니까는 그것도 연합으로 하니까 문제가 있지 않을까? 너무 더 잘 돌아갑니다. 그래서 제가 23년 했다고 그랬는데 전 시간에도 얘기했는데 제일 잘 돌아갈 때 아메이 때 제가 다이아몬드 하면서 제일 잘 돌아갈 때가 70점이라고 그러면 지금 100점 만점에 100점입니다. 그러니까 한번 아자줌 연합 미팅, 글로벌 아자줌 연합 미팅에 예비반서부터 2시에 데이트서부터 한번 들어와서 아, 이렇게 진행되는 건데 인식반, 자세반, 행동반을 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그분들한테 그분들 스스로 하게끔 하는 거예요. 누가 누구로, 연합인데 누가 누구를 강제를 하겠어요? 싫으면 떠나는 거지. 그러니까 나가는 사람 말리지도 않을 뿐더러, 그리고 또 더더욱 와서 개념도 이해 못 하시고 또 자기 나름대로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강퇴를 시켜버립니다. 연합이기 때문에 가능해요. 연합이기 때문에 그분인 때문에 이 연합 미팅 자체가 흔들리거나 피해를 주는 것 같으면 우리 가차없이 쫓아내니까 누구나 다 들어올 수 있는 건 아니니까 들어와서 여러분들 잘 적응해서 왜 나만 안 될까를, 아, 시스템을 통해서 제대로만 배우면 지금 여기서 500명 남아서 제대로 하시는 분들, 그 중에서 핵심적으로 일하시는 300분 정도 되시는 사람, 나만 된다. 난 시스템을 알기 때문에 이제부터 나만 된다로 바뀌는 사람으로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왜 나만 안 될까라는 그 부제를 가지고 복제사업 1을 얘기했는데 자영사업에 관련된 복제사업을 처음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교육사업에 대해서, 그러니까 복제는 교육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는데 교육사업이 도대체 개념이 뭐냐를 통한 복제사업, 그거에 대해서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연말 특집으로요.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